반갑습니다. 저는 꾹TV의 꾹올입니다. 일단 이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꾹꾹꾹꾹꾹꾹꾹 눌러주시고요. 오늘의 무덤놀이요. 난 하루에 시간 동안 잔다. 괄호 안에 센스있고 재미있는 답변을 남겨주세요. 자, 반갑습니다. 저는 꾹TV의 꾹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뭘 해볼 거냐면은 어제 제가 무슨 리뷰를 했었습니까? 짜잔! 요 친구입니다. 오프로드 L1 RC카죠. 이 친구 굉장히 스피드도 빨랐고 그리고 숲속에서도 굉장히 멋지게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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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지게 잘 달렸었습니다. 근데 이 친구가 시속 25km까지 갈 수가 있다고 하기 때문에 제가 이 친구와 오늘 달리기 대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굉장히 날쌘돌이기 때문에 달리기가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오늘 이 친구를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요. 이 오프로드 L1이 이길지 꾹TV 날쌘돌이 꾹TV가 이길지 한번 시합해보도록 하지요. 자, 그럼 가시지요. 여러분들 이 오프로드 L1 RC카랑 달리기 대결을 하러 열려 왔습니다. 이 친구가 시속이 몇 킬로였죠? 25km. 25km면은 제가 무조건 집니다. 하지만 문은 썰어봐야 안다고 이 친구랑 달리기 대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혼자 하면 재미없기 때문에 게스트를 불렀습니다. 나와주세요. 아, 뭐야, 목이 잘려서 나와. 키가 <laughs> 너무 커가지고. 자, 소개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꾹TV 1일 게스트로 나온 양씨 형, 오빠, 언니, 누나입니다. <laughs>
<laughs> 이 친구랑 같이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달리기 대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코스는 여기서 시작합니다. 여기서 시작해가지고 여기까지 달려오면은 이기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제가 먼저 RC카와 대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레인 김종국, 2번 레인 오프로드 L1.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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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여러분들 이번에는 양씨 형 오빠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여러분들 이 친구가 너무 흐접합니다. 너무 느려 터져가지고 저희가 무조건 그냥 우승해버렸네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이 친구한테 핸디캡을 줘서 경보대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양씨 오빠 언니 차례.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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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야!
여러분들 마지막 서비스 판으로 제가 이제 다 한발뛰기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